오늘은 평일이다 보니까 출조하시는 분들이 없는 상황이네요. 자, 아래쪽으로 지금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있는데 유속이 조금 있는 상황이고요. 어, 보면은 말풀이 이렇게 형성이 지금 수초가 수면 위를 이렇게 덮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저기 듬성듬성한 포인트에는 바로 던져 넣으면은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위쪽에 보면은 저 위에도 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상류 쪽에 어, 저곳에도 지금 좌측편에 한 네 분 정도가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게 정말 좋네요. <laughs> 자, 보시면은 수초 분포가 굉장히 발달이 잘 되어 있고 군데군데 섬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어, 수초 사이사이 물골이 형성되는데 물골 자리만 잘 어, 공략을 하면은 충분히 붕어 얼굴은 볼 거라고 예상을 하는 편입니다. 아, 케미를 이제 꽂고 이제 낚싯대를 편성을 다 하고 나니까 어둠이 지금 내려앉습니다. 어, 조금 늦게, 하도 무더워서 조금 늦게 출조를 했더니만 시간이 조금 늦었는 것 같습니다. 어, 총 아홉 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요. 짧은 데는 십팔 대에서부터 이십, 이십이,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아, 보면은 마름이 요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 찌를 세우니까 마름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수초를 작업을 해가지고 찌를 세웠습니다. 바닥은 그렇게 깨끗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수초 제거기를 이용을 해서 수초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심대는 오십 센티미터 내외에서 지금 보면은 찌를 바짝 내려앉혔는데 저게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사십 센티미터 내외에서부터 깊은 곳이 칠십 센티미터 내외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짧은 데는 자, 찌에서 바로 아래까지 이렇게 다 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한 삼십팔 센티미터니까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수심대를 보이고 있네요. 자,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봉 사슬 채비를 사용을 했고요. 수초가 있기 때문에 오늘 외바늘을 사용을 합니다. 자, 목줄은 이 점 오 목줄을 사용을 했고요. 바늘은 붕어 전용 바늘, 자, 틀려져 있죠. 트위스트 칠 호 바늘을 사용을 했습니다. 붕어 전용 바늘 트위스트 칠 호 바늘입니다. 자, 그리고 원줄은 카본 삼, 삼 점 오 호 원줄입니다. 자, 수심대는 요 보시죠. 삼십팔 센티미터에서 딱 사십 센티미터 정도 수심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떡밥은 어, 동물성 글루텐하고 옥무침 어분을 조금 섞어 가지고 이렇게 개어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자, 자, 부지런히 지금 밑밥을 뿌려 놓았기 때문에 이제 미끼를 활용을 하겠죠. 그리고 자, 떡밥은 이렇게 푸슬푸슬하게 지금 개고 있습니다. 떡밥을 갤 때 여러분들도 보면은 조금 넓은 그릇에 이렇게 떡밥을 개세요. 왜냐하면은 충분히 물을 묻혀야 됩니다. 자, 떡밥 일에 물 영 점 칠 씨씨 정도, 영 점 칠 정도만 넣는데 보면은 충분히 물을 묻-, 묻혀야, 물기를 쫙 묻혀놔야 이게 쫙 빨아먹습니다. 그래야 이제 낚시를 하기가 편하고 떡밥을 이제 바늘에 묻히기가 쉽습니다.
저는 강낚시, 특히나 어, 강 쪽에 나와서 낚시를 할 때는 무엇보다 집어를 확실하게 많이 시킵니다. 계속해서 밑밥을 밀어 넣어야 되겠죠. 자, 외바늘에 떡밥 크기는 요 정도 크기 요렇게 밀어 넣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선선하게 부는 게 아유 낚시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떡밥을 어, 손톱 굵기만큼 이만큼 크게 엄지손가락 정도 크기에 떡밥을 몇 번 정도 찌마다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이렇게 넣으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미끼 떡밥을 달 때는 자그마하게 이렇게 답니다. 자, 보세요. 조금 더 작죠? 자, 요렇게 달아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은 어, 밑에는 찌 밑에는 이렇게 떡밥이 깔려져 있고 거기 위에 요 떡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떡밥을 흡입을 하다가 여기에서 이제 녹아 가지고 요 바늘을 쪽 빨아먹겠죠. <laughs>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이제는 던져 가지고 기다리는 낚시를 해야 되겠죠. 날이 훤하게 밝았습니다. 아, 자, 이제부터 아침 낚시 해야 되겠네요. 지렁이를 달아볼까? 바로바로 입질 오지 싶은데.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이제. 아, 어제 입질 못 받았는 거 오늘은 받아야 되겠죠. 자, 시원하게 한번 밀어 올려봐라. 아우, 떡밥에 반응이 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습니다. 그렇지. 좋았어. 역시 한 마리 나와주는구나. 오차. 오, 씨알 좋아. 오, 좋아. 자, 여러분, 오, 차. 오, 아홉 치는 됩니다. 오, 차. 자, 요 녀석입니다. 아침에 날이 밝아서 첫수 아주 예쁜 붕어입니다. 자, 요 녀석은 보면은 보십시오. 아, 요걸 누구가 잡았다가 놔줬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둥이 부분에, 어우, 와. <laughs> 힘이 지금도 뭐 팔짝팔짝 뛰는데요. 보니까 자, 보시면은 주둥이 부분과 꼬리 부분이 조금 상했죠. 요건 놓아줬는 것 같아요. 손맛 보고. 아. 자, 요거는 지렁이 보쌈에 이렇게 놔겠습니다. 바늘 한번 빼볼까? 아우, 바늘이 안 빠진다. 한번 걸리면 이게 안 빠집니다. 이게 잘. 아유, 주둥이에 한 먹으면 지금 입에 꿀꺽 삼켜가지고 요 보세요. 요렇게 있습니다. 주둥이에 정확하게 걸리네 안 오니까 아이구야, 이거 안 빠지네. 에이, 벤치를 들고 다녀야 되겠는데 보니까 오늘 저걸 안 가져와가지고. 자, 요 녀석입니다. 어허. 자, 아홉 치에 월척급은 안 되겠는데 아홉 치에 이제 출발 시작이 됐습니다. 자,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렁이 보쌈에 입질을 받았으니까 지렁이 보쌈으로 이제 한번 가볼까요? 먼저. 자, 또 올라오겠죠. 떡밥이 다 떨어졌나?
그렇지. <clears throat> 작은 붕어네, 작은 붕어. 이번에는 자그마한 붕어입니다. 자, 두 번째 붕어, 자그마한 붕어입니다. 자, 보시면은 바로 입걸림이 정확하게 되었죠. 자, 오른쪽 편에 정확한 입걸림. 아, 이 바늘 멋지네, 이거. 응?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요 끝에 정확하게 물렸습니다. 입걸림이. <clears throat> 자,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작은 녀석인데도 입걸림이 정확하게 지금 딱 걸려가지고 나왔어요. 아이고야, 안 빠진다. 아우, 난리입니다, 난리. <laughs> 자, 가거라. 지금 떡밥하고 지렁이하고 같이 겸해 가지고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한쪽에는 어, 블루길인지 뭔지 지금 입걸림이 안 되기 때문에 옥무침으로 해가지고 옥수수 달아 놓았는데 그것도 지금 입질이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보니까 지렁이하고 떡밥, 보쌈 미끼에서 그래도 반응을 하고 있는데 붕어 입질이 아닌 것 같이 블루길처럼 그렇게 보여요. 지금 입질이. 햇볕이 조금 비춰주면은 어, 수초 쪽으로 붕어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자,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 좋아 좋아. 이야, 황금색 붕어가 또 한 마리 반겨주네. 어우, 완전히 골드바입니다. 골드. 황금색의 붕어입니다. 아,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야, 작은 녀석인데도 체구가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색깔 한번 보세요. 완전 황금색입니다. 누런 황금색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청태가 있는 상황에서 바늘이 왼쪽 편에 정확하게 딱 꼽혔죠. 자, 여기에 보면은 저 붕어 전용 바늘입니다. 대한민국 붕어 전용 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자, 오늘 제가 차, 사용하는 채비는 봉 사슬 채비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이 녀석입니다. <laughs> 아, 야, 몸통까지 막 쭉 밀어 올려가 쭉 가는데도 멘트만 하면은 붕어들이 보고 있는 모양입니다. 놓아줬습니다. 지금 위에 보에서 수문을 열었는지 물이 이만큼씩 지금 불어나고 계속 유속이 있습니다. 자, 찌가 왜 이렇게 떠내려가나 싶었더니만 물이 요만큼 정도 지금 불어나요. 위에 모내기가 다 끝이 나고 수문을 조금 개방을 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이럴 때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봉사슬 채비를 밑에 거를 지금 보면 수위배를 교체를 하는 게 아니고 유속이 있을 경우에는 요 위에 부분에 어, 영 점 일공 수위배를 답니다. 그러면 찌 떠내려가는 게 없겠죠. 자, 영 점 일공을 추가를 시키면은 네 목 정도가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요 위에 보면 swivel S-body 위에를 풀고 영 점 일공을 이렇게 낍니다. 요 보십시오. 이렇게 끼워 가지고 하면은 채비를 풀지 않고도 바로 무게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한번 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어, 찌를 조금 더 내려앉히고 싶다, 무겁게 쓰고 싶으면 여기 영 점 이공, 이오를 사용을 하고, 좀 더 무겁게 사용을 한다면은 삼 호, 그 다음 사 호, 그 다음 오 호, 이렇게 어, 모든 영 점 일공은 swivel은 네 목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온다. 와, 황금색의 붕어 또 낚이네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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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 난리입니다, 난리. 지가 몸통까지 쭉 밀고 있다. 그게 요 녀석입니다. 아, 예쁜 붕어, 튼실한 붕어입니다. 아, 오, 오. 아침 낚시에 황금색 붕어입니다. 시원합니다. <laughs> 아, 빵 좋네. 아주 좋아. 자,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거라. 일로 보자. 자, 가거라. 자, 오늘 제가 사용하는 낚싯대는 무전무패 이십팔 대, 여기에서 계속 입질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다. 그렇소. 자, 한 마리 추가요. 한 마리 추가합니다. 어차차차차차차. 아이고, 황금색의 누런 붕어. 아주 이쁜 붕어 또 추가합니다. 이렇게 예쁜 붕어 보셨습니까, 여러분? 자, 이게 경북 내륙 지역의 붕어입니다. 황금색 붕어입니다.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황금색 붕어입니다. 자, 가거라.